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박서진이 뉴트렌드 대상에서 음악 부문 일 위에 올랐다는 소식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대세로서의 그의 위상을 더욱 확인시켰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장르이지만 박서진은 그의 개성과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대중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의 성공은 과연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는 힘든 시기에도 인내심을 지키고 끝없는 열정으로 자신의 꿈을 키워나갔다. 물론 그의 노력은 순탄치 않았다. 이미 이천십삼 년에 싱글 앨범 꿈으로 정식 데뷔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의 스타덤에 오르지 못했다는 사실은 그의 여정이 얼마나 험난했는지를 엿볼 수 있다. 그러나 그는 그 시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한결같이 거리 공연을 하며 자신의 실력을 쌓아올렸다. 그의 인내심과 끈기는 그의 성공의 필수 요소였다. 물론 인내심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는 자신만의 캐릭터를 찾아가는 여정에서 장구와 트로트를 결합해 나가는 등 창의적인 시도를 해왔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만이 선보이는 퍼포먼스는 그의 시그니처가 되었고 그의 이름은 더욱 빛을 발했다. 그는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찾아가는 여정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갔다. 그러나 그의 성공은 단지 음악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살림남이 시즌투에서도 활약하며 시청자들에게 자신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동생의 미래를 걱정하는 현실적인 오빠로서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얻었으며 이를 통해 그의 인기는 더욱 상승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이러한 성공은 그가 단순히 음악가나 예능인으로서의 업적에만 머물지 않고 더 큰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의 이야기는 노력과 열정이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점을 상기시키며 희망과 자극을 주는 영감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특히 문경시 홍보대사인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이 팬들을 위한 이벤트로 지난 십이일 문경시민운동장에서 이천일백여 명의 팬클럽 회원들과 함께 특별한 행사를 가졌다. 팬클럽 닷별 회원들과 함께한 이번 체육대회는 올해가 일 회째로 박서진 가수가 초대된 지역 축제에는 무대 가까운 자리를 지역 주민들에게 양보해 늘 뒷자리에서 응원해주는 팬들을 위해 더 가까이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바람에서 개최됐다. 서울, 경기, 충청 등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가까운 거리에서 보고 듣고 같은 공간에서 다양한 게임을 즐기며 행복한 하루를 보냈다.
이번 체육대회에는 박서진 가수가 홍보대사로 있는 문경시의 신현국 시장이 참석해서 방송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문경시를 홍보하고 지난해 수해 피해 주민들을 위해 정성을 보내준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전달하는 시간도 있었다. 팬클럽 운영진 대표는 경치 좋고 인심 좋은 문경에 와서 체육대회를 하고 문경의 농특산물로 전국 각지에서 오신 팬클럽 회원들께 선물도 나눌 수 있어서 뜻깊었으며 이번 대회를 무사히 잘 마치도록 도와주신 신현국 시장님과 관계 직원들께도 감사하다고 말했다. 신현국 문경시장은 박서진 가수와 팬클럽 대표 회원들과 함께하는 체육대회를 문경에서 개최해 주셔서 감사하다. 홍보대사로 맺은 인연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어 기쁘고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 기대하겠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한 체육대회가 아니었다. 이는 사랑과 소통의 행사였다. 박서진과 그의 팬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하는 과정에서 더 가까워졌고 이는 그들의 영광스러운 순간으로 기록됐다. 이 모든 경험은 그들에게 큰 보람을 주었을 것이며 앞으로도 더 많은 이벤트와 소통으로 그들의 인연을 이어나갈 것이다.